결국 좋은 스캐너를 써야 된다는.
좋은 스캔 technician이 된다 생각합니다.
오, 네.
우리 요즘 그 핫했던 흑백 요리사라고 정말 좋은 재료를 가지니 정말 이 요리사들이 요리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아, 그 최현석 셰프의 요리사보다 위에 있는 건 재료밖에.
그런 표현도 있었나요?
<laughs> 네.
네.
사실 저도 하이니스의 초기 유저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마 나왔을 때부터 제가 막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어요. 막 직접 연락해서 샘플을 받아서 사용을 했었던 게 뭐 2019년, 20년 이때였고, 그 이후로도 이제 계속 사용하다가 실제로 이제 구매해서 조금 많이 사용했던 게 이제 한 3년 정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처음부터 시스템을 확 다 바꿔서 나 여기 올인할 거야 라는 하는 유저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처음에 유저분들이 고민될 만한 것들 중에 하나가 저는 재고 관리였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 막 영업사원이 엄청난 리스트들을 갖고 오면서 도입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서 사실 저는 그게 좀 부담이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HDB의 선택과 재고 관리가 맞물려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원장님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는 반대로 강의할 때 오히려 더 쉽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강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엮여 있는 회사가 많다 보니까 제가 임플란트를 한 6개 브랜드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래요.
저보다 대단하신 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시술하고 있는데 픽처를 쓸 때 전주근이 이 하인 시스템인가 호환되느냐 안 되느냐 이 문제거든요. 사실 호환만 된다 그러면 사실 이 하인 시스템 호환성 여부는 internal connection 11도 시스템, 우리나라 대부분의 임플란트 브랜드가 택하고 있는 방식이죠. 11도 호환되면 사실은 하인 시스템을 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쓸 수만 있으면 저는 브랜드는 관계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전 대부분의 케이스에서 임플란트를 시술할 때 뭐 HDB라고 부르시는 하이니스 base abutment를 같이 연결하기 때문에 base abutment 연결하면 임플란트 브랜드는 저희는 상관없어지거든요. 저는 하이니스 보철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각각의 다른 임플란트가 있으면 그 임플란트별로 제가 다양한 그런 impression coping, 뭐 scan body, lab analog 뭐 이런 부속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저는 임플란트 종류는 맞지만 아무 관계 없어요. 그냥 하이니스 보철과 관련된 그냥 base abutment 그리고 scan body만 있으면 저는 끝이거든요.
대부분의 치과에서는 픽스처를 여러 개를 사용하니까 그 상부 보철에 대한 뭐 lab analog나 또 그거에 맞는 healing abutment 같은 재고를 다 따로 갖고 있을 텐데, 그게 필요 없이 하이니스만 가지고 있으면 되니까 오히려 그런 측면에서는 재고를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원들이 사실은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 타 치과에서 이직한 친구들도 보면 사실 직원들이 더 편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조금만 이게 익숙해지면 사실 원장님들도 사실 뭐 보험 임플란트 때문에 PFM 하시는 분들은 기성 abutment도 종류별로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면 사실 재고 관리가 저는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저는 보험 임플란트 또한 하이니스 시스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재고가 그렇게 어려운 쉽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실 제가 또 하지도 않고요. 저 막내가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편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그러면 하나만 짚고 넘어가면 하이니스 보철도 보험이 되나요?
아, 그럼요. 보험 되고요. 보험 등록이 다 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한번 맛을 봤기 때문에 이 편함에 대해서 예전에는 저도 보험은 기성 abutment에 PFM 보철을 했었었는데 하이니스로도 PFM을 만들 수가 있고 또 요즘 지르코니아가 더 이제 보험 인정이 된다 코드를 등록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PFM 청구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긴 합니다. 네. 저도 사실 재고 관리에 있어서 원장님은 쉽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처음에 재고 관리가 어렵다라고 느낀 이유 중에 하나가 기존에 있던 시스템을 유지하면서 어느 정도 과도기를 거쳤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없던 게 하나 추가되는 거니까 아, 이게 아무래도 많다라고 생각했는데 분명히 유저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하나의 팁을 조금 드리자면 사실 처음부터 영업사원분들이 가져올 때 이거 세 개는 갖추고 하셔야 돼요 라고 말하는 게 폭 자체가 4mm, 5mm, 6mm를 다 가지고 시작하라고 처음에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딱 5mm만으로 시작했습니다. 높이도 딱 세 가지, 2mm, 3mm, 5mm. 예, 요거 세 개만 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딱 재고 종류가 딱 세 종류인 거죠.
Width는 5는 너무 한정적이고요. 저희가 소구치부라든지 전치부 쓰기에는 좀 직경이 너무 wide하니까 저도 사실 주로 2, 3을 주로 쓰는데 그 정도만 해도 사실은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분류를 좀 덜 할 수 있고 저도 사실은 뭐 6mm까지 가지고는 있어요.
네. 네.
근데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이제 대표님께 잘 건의드려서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한번 우리 영업사원들이 교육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네. 네. 결국에는 short base냐 regular base냐에 있어서 범용성을 생각하면은 사실 short base가 조금 더 많은 indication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short base에 폭 5mm짜리에 2mm, 3mm 정도만 갖고 시작하시고 대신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게 좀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과도기 때는 indication을 어금니 위주로 구치부 위주로 가져가면서 적응을 조금 하시면은 재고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게 되시면 아무래도 좀 smooth하게 learning curve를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제가 그랬기 때문에. 하이니스 유저들 중에서 이제 처음에 learning curve가 있다, 조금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그 하이니스의 높이 결정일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팁이나 뭐 어느 정도 위치에 위치하는 게 이상적인 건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이제 base abutment가 들어갔다는 가정하에 이 base abutment의 마진에서 대합치까지의 거리에 따라서 이것을 regular base로 할 건지 아니면 이제 short base로 할 건지 이걸 선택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마진에서 대합치까지 7mm 정도 이상이 나온다. 이 clinical crown length가 충분하다. 저는 그런 경우는 저는 아직도 regular base를 쓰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응력 분산 얘기 드리면서 bending 얘기를 했는데 crown length가 길어질수록 bending 효과가 클 거고 그러면 안에 코어가 더 긴 게 당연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Bending force가 네.
그런 경우 당연히 저는 쓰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indication은 아무래도 short base가 요즘은 더 늘어났다고 생각하는데 이 short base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마진 위치에서부터 대합치까지 5mm 정도 되면 이거는 short base로 소화가 된다. 그래서 저희가 최소한 이 base margin으로부터 대합치까지 5mm를 확보하기 위해서 시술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임플란트 포지션을 뭐 깊게 할 건지 조금 더 덜 깊게 할 건지, 또 base의 cuff를 우리가 1부터 나오니까 1부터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마진 부위의 위치만 사실 결정하게 되면 그 이후의 과정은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저는 택하는데 0.1초 걸립니다. 0.1초 걸리는데 저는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건데, 이제 대합치까지 거리를 보고 probe로 딱 한번 재보고, 아, 그럼 base margin 이만큼 들어가면 되겠다. 근데 base margin에 대한 거에 대해서 이제 개인적인 선호도가 있어야 되거든요. 원장님 같은 경우는 치은 연화를 얼마나 넣는 걸 좋아하세요?
저는 사실 치은 연화 기준으로 생각하니까 발직할 때는 잇몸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사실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bone의 crestal top을 기준으로 구치부 같은 경우에는 약간 1mm, 2mm 정도로 두고
아, base가 위로 올라간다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뭐 기준은 각자 개인이 정하는 기준이 되면 되겠는데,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 아까 5mm, 7mm만 생각하면 바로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택하는데 어렵지 않다. 이게 사실 그 스크류 타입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마진의 위치에 대한 자유도가 높다는 거거든요. 마진이 치은 연하로 들어가도 되고 좀 더 깊어도 되고, 저는 치은 연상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과거에 저는 SCRP 할 때는 구치부 전부 치은 연상으로 했었거든요. cement line을 올리려고요. 이거는 구치부도 아주 심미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치은 연하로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치은 연하로 제가 좋아하는 깊이는 base의 마진을 구치부 같은 경우는 한 1mm 정도 치은 연하 들어가게 하고요. 전치부 같은 경우는 1.5, 깊게는 2mm까지도 아까 말씀하신 발죽도 많이 하기 때문에 치은이 약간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metal collar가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자유도가 있기 때문에 base margin을 구치부는 1, 뭐 전치부는 1.5에서 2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대합치까지 거리가 충분히 나오는지 이렇게 계산하면 대부분 cuff가 한 2에서 3 정도에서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첨언을 하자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학술적인 근거가 치은 연화로 된다 하더라도 high polished zirconia는 어쨌든 티슈에 해를 입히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 같고, 저도 그것 때문에 충분히 깊게 넣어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요. 네.
저도 사실 하이니스를 처음에 했을 때 좀 실패했다라고 느끼는 케이스가 골간섭 확인을 잘 안 했다가, 항상 얘기하시는 게 HDB abutment를 40N 이상 쪼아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아, 네, 너무 중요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래서 대충 해서 더 안 들어가길래 이제 바로 위에 올렸다가 보철물은 괜찮았는데 밑에 HDB 그게 fracture가 된 적이 있습니다.
예. 아, 네.
이제 저 같은 이제 실수를 이제 다른 원장님들도 혹시 하시는지, 초기 원장님들이 많이 겪으시는 그런 실패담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뭐 사실 뭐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교육을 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봤죠. 너무 많이 봤고 그런 피드백 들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초기 때 저도 외과의사니 사실은 이런 보철적인 것까지 제가 뭐 완벽할 수는 없지 않았습니까?
네.
저도 약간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생각을 못했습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했던 보철물도 보면 하이니스 말고요.
네.
그냥 보철에서도 abutment를 골간섭이 일어나게끔 끼워놨더라고요. 결국 그런 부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screw loosening fracture, abutment fracture, 임플란트 fracture까지 단순히 제조사만 이렇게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이 골간섭이 일어나서 아까 35뉴턴, 40뉴턴 일어나는 거는 저는 pseudo 뉴턴이라고 보통 표현하거든요. 가짜 뉴턴이다.
네.
뼈에 걸려서 그런 거지. 힘이 가해지면 재질수록 이게 보철물이 부러지거나 bone이 녹아내리면 누진 되겠죠.
네. 네네.
그래서 저는 보철에서는 passive fit이 제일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base도 passive fit이 돼야 되고, 그러려면 골간섭 일어나는 부위를 profiling을 통해서 잘 제거를 해야 되고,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이 profiling을 잘해줘서 간섭되는 부위가 없어지면 저는 연조직의 두께가 또 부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연조직 두께가 보장돼서 숨을 쉴 수 있는 연조직을 만들어주는 게 너무 그렇죠.
Blood supply가 좋은.
그렇게 하고 또 던달아서 이게 돼야지 또 상방의 보철물도 passive fit이 유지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 역시도 base가 처음 들어갈 때 base 주변에 bone profiling을 제대로 못해서 그런 실수를 했는데, 사실 그게 해결되고 나서부터는 아까 말씀하신 그런 문제가 굉장히 이제 없어졌다.
이 부분은 사실 하이니스를 떠나서 기본적인 부분이기는 한데 저희가 대부분의 이제 본을 뜨거나 이런 시점이 조금 이후에다 보니까 아무래도 골간섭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부분이 기존 abutment나 기존 보철 시스템에서 조금 시점상으로 더 뒤다 보니까 골간섭에 대한 생각을 덜 하고 있었는데, 하이니스는 대부분 수술 중에 그걸 올리다 보니까 이제 골간섭에 대해서 아무래도 놓치게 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처음에 시작하시는 원장님들은 수술 중에 하이니스 지대주를 올리신다면 꼭 골간섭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개인적인 하나의 좀 팁을 드린다면, 저도 수술할 때 거의 뭐 한 90% 이상 base abutment를 연결하고 끝내는 편인데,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심고 bone profiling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drilling하다 보면 이제 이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crestal bone part에 우리가 여러 가지 bone profiling kit라고 해서 막 상품화된 것도 있지만 저는 굳이 그런 것까지 쓸 필요가 있나.
네. 네.
Final drill을 하고 나서 cortical drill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해도 되고, 아니면 다음 단계에 twist drill로 상방만 살짝 눌러주고 나오면 위쪽이 조금 더 wide하게 crestal bone이 이제 이 shaping이 되는데, 네.
저는 지금 아까부터 약간 감동받고 있는 표정이 제가 그러거든요.
네.
<laughs> 제가 처음부터 아예 cortical bone으로 위에를 뻥 뚫어놓고 시작하는데 할 때마다 정말 무식하게 수술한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원장님이 그렇게 하신다니까.
아, 네. 아. 아니면 아니요. 저는 이렇게 할 때 마지막 final drill 하고 나서 간섭 부위가 생길 거라고 생각되는 부위는 cortical drill을 쓰거나 아니면 다음 단계 드릴 써서 마지막에 한번 해주면, bone profile 같은 경우는 좀 부속품도 끼고 귀찮은 게 너무 많거든요, 사실은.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은 너무 편해집니다. 하이니스를 안 쓰시더라도요, 다른 쓰더라도 반드시 연조직은 두터워야 됩니다.
네.
연조직은 숨을 쉬고 피가 잘 통해야 됩니다.
이 영상은 하이니스의 어떤 지원을 받지 않고 <laughs> 제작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네.
그렇기에 사실 제가 느끼는 한계점도 있고 또 원장님이 개발에서부터 참여하셨으니까 원장님이 느끼셨을 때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는 한계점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네네네네. Bridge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base가 풀림이라 이런 것들은 사실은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특히 교합력이 강한 부위에서 아까 뼈 간섭뿐만 아니고 교합적인 문제 혹은 약간 기공적인 오차에 의해서도 이 base 필름이 사실은 이 원장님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이제 애로사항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럼이 예상이 될 만한 부위는 one body를 또 쓰는 것도 아주 큰 메리트가 될 것 같고요.
음.
저 아직 이제 지금 곧 나오게 될 건데 저는 나오게 되면 저는 7번 부위나 이런 부위, 교합력이 강한 부위는 아마 티슈 레벨을 적극적으로 쓸 것 같고요.
음. 티슈.
두 번째 한계 사항은 크라운이 길어질수록 이제 long bridge가 될수록 impression, 밀링 과정 혹은 지르코니아 sintering 필수적으로 20% 수축 과정을 겪어야 되는데 소성 과정에서 뒤틀림 이런 부분에 의해서 이 보철물이 passive하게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passive하게 fitting하기 위해서 정밀하게 가공 처리가 돼야 된다는 것은 조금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사실 그거는 저는 impression으로 극복을 하고 있거든요.
어떤 impression을 하고 계신가요? 음.
Rubber impression 전혀 체득하지 않고 싱글이든 full mouth든 저는 Modellis로 이제 스캐너를 사용해서만 impression을 뜨고 있는데
음. 네. 그럼 결국 좋은 스캐너를 써야 된다는?
좋은 스캔 technician이 된다 생각합니다.
오.
우리 요즘 그 핫했던 흑백 요리사라고 정말 좋은 재료를 가지니 정말 이 요리사들이 요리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아, 그 최현석 셰프의 요리사보다 위에 있는 건 재료밖에. 네.
그런 표현도 있었나요?
<laughs> 네.
네, 좋은 재료가 있으면 좋은 요리를 만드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우리 치과적으로는 좋은 재료란 저는 좋은 impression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좋은 impression이 있으면 기공사들이 좋은 보철물을 당연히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솔직히 제가 이제 기공소도 같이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스캔 데이터의 quality가 굉장히 천차만별입니다.
네.
그래서 저 역시도 예전에 그랬고요. Impression을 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impression에 대해서 저희가 이 deviation이 마이크로 단위로 뭐 예를 들면 50에서 200 혹은 300 마이크로 그래서 왔다 갔다 합니다.
음. 음.
이게 200, 300 정도 되는 마이크로 단위의 이런 오차는 보철물이 세팅될 때 어마어마한 문제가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Impression을 잘 뜨게 되면 이런 오차가 덜 발생될 수 있는 보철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보철물의 모든 뭐 피팅이라든지 문제는 거의 대부분은 이제 impression에 있다고 보고 있고 직원들한테 매우 강조하고 있고요.
음.
저희 직원들 처음에 설득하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음. 아.
보철물이 안 맞으면 기공소에 전화하는 게 우리 습관이잖아요.
네.
저 역시도 그랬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안 맞냐 했는데 제가 직접 기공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고요.
<laughs> 네.
90% 이상의 이유는 impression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정말 열심히 저는 교육을 했고 직원들을 설득을 했고 직원들이 압니다. 보철물이 사실 세팅할 때 저는 사실 5분 이상 보철물 세팅하는데 시간을 안 쓰거든요.
네네.
제가 너무 편하게 세팅하잖아요. 인상을 떴던 직원이 저한테 옵니다. 원장님, 원장님, 네, 정확하게 그렇게 직원들이 이제 다 아는 것 같아요.
잘했죠? <laughs> 음. 음.
그게 저는 impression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꼭 한번 이제 Modelless 작업에 대해서 나눌 때 꼭 원장님 모셔서 이 스캔 팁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돈을 주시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농담.
사실 제가 느끼는 한계점은 아무래도 이 HDB가 깔리다 보면 스크류가 실제 최상단에서 체결하는 링크의 top이 좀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레진 hole을 메꿀 때 충분히 깊게 심은 픽스처럼 사실 전혀 고민하실 필요 없지만 위에 VD가 조금 낮거나 픽스처를 좀 덜 깊게 심은 경우에는 위에 레진 hole이 아무래도 얕게 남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거를 이제 보통은 이제 뭐 테플론 테이프나 cotton 넣고 그 위에 레진을 채우는데 그냥 레진만 채워야 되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뭐 한계점이라기보다는 그 시스템에서 오는 어쩔 수 없는 구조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깊게 심어야 된다라는 거는
맞습니다. 네. 저희 개인적인 팁을 드리면 사실은 두 단계에서 이거를 한번 조절하시면 충분히 컨트롤 가능한데, 특히 첫 번째 가이드 수술 많이 하시는 분들은 가이드 디자인할 때 이게 계산이 됩니다.
네.
대합치까지 거리 계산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얼추 내가 어떤 base abutment를 써야 될지 계산이 될 거고요. 두 번째 단계는 수술할 때 저처럼 워낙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냥 대충 이렇게 probe로 갖다 대보고 결정할 수도 있겠지만 그 베이스 선택용 depth gauge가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사용하게 되면 이게 한번 선택하고 나면 베이스는 바꿀 수 있지만 임플란트는 못 바꾸지 않습니까?
힘들죠.
그래서 이제 그 두 단계만 조금만 신경 쓰시면 훨씬 더 임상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이니스로 대표되는 cementless 보철 타입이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하이니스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대형 임플란트 회사에서도 이런 cementless 보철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타사 대비해서 하이니스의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천동설, 지동설 이렇게 할 때,
교황한테 핍박을 많이 받았던.
예, 그래서 법정에서 천동설을 얘기하고 나오면서 그래도 지구가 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 그거 알고 계시죠?
네. 네네.
우리가 17세기까지는 천동설을 대부분 사람들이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누구나 지구가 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초창기 때 이 스크류 타입을 할 때 비난도 많이 받았고요. 그걸 왜 하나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점점 많은 분들이 그리고 많은 회사들이 cementless 보철에 대해서 관심도 높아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정말 정말 메이저 회사들이 다 지금 만들었고, 그래서 저는 이런 말도 있잖아요.
대세가 되었죠.
사실은 그 사람들이 당신을 따라하려고 그러면 당신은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저희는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전 세계 임플란트 시장을 한국 임플란트에서 많이 힘을 쓰고 있잖아요. 뿐만 아니라 보철 시스템에서도 cementless, 그러니까 스크류 타입 보철을 한국이 주도할 수 있으면 저는 정말 메리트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지금 하이니스 시스템을 쓰고 있지만 더 좋은 방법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그건 정말 저는 청의의 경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지만 이제 제가 남대로 그래도 이 부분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long-term 데이터를 저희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 8년 정도 썼으니까 그동안에 스크류 타입 보철이 많이 있었습니다. 시장의 선택을 못 받고 사장된 시스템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8년 동안 살아남았다. <laughs> 그리고 임상 데이터 이렇게 구축이 돼 있다.
네.
사실 이거는 정말 충분히 오히려 더 경쟁력이 있고 또 이렇게 뭔가 그간에 이제 시멘트 타입에 대해서 딱 이렇게 고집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생각을 좀 더 전환할 수 있는 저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이 있다. 사실 저도 구강외과 의사로서 이제 구강외과 수술을 메인으로 업으로 삼고는 있지만 저도 사실 거기에서 조금 살짝 벗어난 이제 수면 마취나 뭐 이런 쪽을 파고 있습니다만, 사실 구강외과 의사한테 어찌 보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보철에서 우리가 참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완전 깊게 딥하게 파고 들어가고 있는 이제 원장님의 모습을 보면서 진짜 너무 멋있고, 앞으로도 정말 하이니스와 원장님의 진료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닙니다. <laughs>
여기까지 치과의사의 잡다한 이야기 Just Dentist였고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주제와 재밌는 게스트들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